다음은 김효태 청도군 의회 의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청도군 발전에 밑거름을 맡고 계시면서 의회 활동에 여념이 없으신 김효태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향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효태 의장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까도 우리 이만희 국회의원님은 인사를 하셨고 우리 군수님하고 우리 오신 우리 부의장하고 우리 의원들 같이 큰 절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존경하는 재경 청도군 향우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갑진년 새해의 희망과 활기로 가득한 오늘 제70차 재경 청도군 향우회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이 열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먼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4년 동안 재경향우회를 훌륭히 이끌어 오시다가 이임하시는 이율기 회장님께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향우들 간 화합하면서 신바람나는 향우회를 만들기 위하여 새로이 취임하시는 서영배 회장님께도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회장님의 훌륭한 인품으로 재경 청도군 향우회의 더 큰 발전이 기대됩니다. 그리고 늘 밝고 건강한 모습으로 참석하신 전 현직 임원 여러분과 향우님께도 고향의 안부와 함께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2024년은 새로운 길을 열어 미래를 창조하자는 개신창래의 자세로 3대 역점 사업인 평생학습, 행복도시 조성, 문화예술관광 허브도시 조성, 농업 대전환을 통한 부자농촌 청도를 만들기 위해 열정을 다하시는 우리 김하수 군수님 참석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연말을 맞이하여 국정일로 눈 뜰 수 없을 정도로 바쁘신데도 향우님들을 한자리에 뵙기 위해 귀한 걸음을 해주신 이만희 국회의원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김기봉 부의장님을 비롯한 우리 의원님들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동내빈 여러분, 모두 모두 참석에 감사를 드립니다. 일일이 거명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변태희 제부 향후회장님, 그리고 양재근 재경 대구 경북 시민회 회장님 참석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청도의 변화와 발전은 여기 계신 출향 향우 여러분의 고향 사랑과 고향에 대한 적극적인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욱 각별한 관심과 애향심으로 청도의 밝고 행복한 미래를 건설할 수 있도록 비록 먼 곳에 계시지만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재경 청도군 향우 회원 여러분, 고향이란 단어는 언제나 향수와 낭만을 남겨주며 가슴 설레게 하는 말입니다. 어린 시절의 순수한 마음과 고향에 대한 추억을 잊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처럼 고향의 선후배 친구가 한자리에 모이신 만큼 고향의 넉넉한 품을 떠올리며 쌓였던 회포도 풀고 따뜻한 정을 마음껏 나누시는 화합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2024년 갑진년 새해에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모든 일을 성취하는 뜻깊은 한 해가 되시길 소원합니다. 재경 청도군 향우회 정기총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향우회의 무궁한 발전과 함께하신 향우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향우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은 변태희 제부산 청도군 향우회장님이십니다. 저 멀리 부산에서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오신 제부산 향우회 변태희 회장님의 정겨운 축사를 듣겠습니다.
예, 재경 향우회 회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향우회 회장 변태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그동안에 수고하신 우리 이유계 회장님 대단하신 분이죠. 저하고는 2년 동안 호영호재하면서 친교를 나누고 청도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청도를 새롭게 국민을 힘나게라는 슬로건으로 청도의 군정 업무에 수고하시는 김하수 군수님, 특히 의정활동을 열심히 하고 계시는 우리 김효태 의장님, 다들 반갑습니다. 이 자리에 계시는 한 분 한 분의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뜻깊고 역시 사람은 태어나면은 서울로 가라 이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따라 서울이 이렇게 부럽고 그런 감격스러운 시간을 가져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오늘 이 서영배 회장님을 취임을 축하하고 우리 이율기 회장님의 우정을 영원하리라는 그런 뜻에서 우리 부산에 오늘 우리 친교 사절단, 축하 사절단이 함께 왔습니다. 인사드리고 저희들 부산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서울 발전과 청도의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예, 부산에는 대거 전 사무총장님을 비롯해서 여성의 회장님, 여성위원장님, 또 우리 예술분과위원장님, 대협력위원장, 우리 사무총장, 또 우리 차기 우리 회장님께서 와셨으니까 여러분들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고 서울과 부산은 영원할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운동 차렷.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철우 경북도지사님의 축사를 박상현 서울본부장님이 대독하겠습니다. 25개 경북 시군 중에서 청도를 제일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님의 마음을 박상현 서울본부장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 서울본부장 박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율기 회장님 정말 수고 많으셨고 우리 서영배 회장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는 이때 재경 청도군 향우회 정기총회 및 회장 이취임식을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경북과 서울 지역의 유대와 지역 발전을 위하여 뜨거운 열정으로 힘써 주셨던 이율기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새롭게 취임하시는 서영배 회장님께도 축하의 말씀과 함께 기대의 마음을 전합니다. 재경 청도군 향우회 여러분, 갑진년 청룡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은 우리 경상북도를 빛내는 자랑스러운 도민입니다. 경상북도는 출향인 여러분과 함께 경북이 대한민국 대도약을 견인하는 새로운 경북시대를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발전과 성장을 이끌었던 기상으로 경북시대를 열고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해 경북을 새로운 기회의 땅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고향사랑기부제가 시행된 지 2년 차입니다. 고향사랑기부제가 경북과 수도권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여 경북 시대를 앞당길 수 있는 마중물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고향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생명과 도약을 상징하는 청룡의 기상처럼 재경 청도군 향우회의 무궁한 발전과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1월 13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임 서영배 회장님의 감사패 및 장학금 증서 전달이 있겠습니다. 먼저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분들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한 분 한 분 호명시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18대 회장 이율기님, 제18대 수석부회장 박동식님, 제18대 사무총장 박용춘님 앞으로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영배 회장님 감사패 전달이 있어서 앞으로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패 제18대 회장 이율기 귀하께서는 제18대 회장으로 역임하시면서 탁월한 리더십과 확고한 신념으로 지역 발전에 헌신 노력하여 왔을 뿐만 아니라 향우 회원들의 친목과 우의 증진 위해서 열과 성을 다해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공이 지대함으로 이번 제19대 회장 이취임식을 맞이하여 전 향우님들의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2024년 1월 13일 재경 청도군 향우회 19대 회장 서영배.
감사패 제18대 수석부회장 박동식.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2024년 1월 13일 재경 청도군 향우회 19대 회장 서영배. 감사패 제18대 사무총장 박용출. 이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2024년 1월 13일 재경 청도군 향우회 19대 회장 서영배. 모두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다음은 장학증서 전달이 있겠습니다. 호명되신 학생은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다윤, 김정복, 박한나, 김정주, 정범, 김기홍, 김우원. 다시 한번 발표하겠습니다. 이다윤, 김정복, 박한나, 김정주, 정범, 김기홍, 김우원 학생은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름 불러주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한 사람 안 나오신 분 누군가요? 이다윤님이신가요? 장학증서 제2024-1호 이다윤. 위 학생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여 2024년도 재경 청도군 향우회 장학금 수여 대상자로 선정되었기에 본 장학증서를 수여합니다. 2024년 1월 13일 재경 청도군 향우회 회장 서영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장학금은 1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김정목 님이신가요? 장학증서 제2024-1호 김정목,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장학증서 제2024-3호 박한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김정주 님이십니다. 장학증서 제2024-4 3호 김정주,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얼른 줘, 얼른 줘. 지금 줘야 돼.
장학증서 제2024-5호 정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장학증서 제2024-6호 김기홍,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장학증서 제2024-7호 김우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단체 사진 장학증서 받으신 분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고향사랑 기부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은 재경 청도군 향우회 제18대 이율기 회장님 200만 원, 제19대 서영배 회장님 200만 원, 수석부회장 방동식님 100만 원, 합계 500만 원을 청도군에 기부하는 행사입니다. 이율기 회장님, 서영배 회장, 신임 회장님, 박동식 회장님, 그리고 김하수 군수님 단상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서영배 회장님께서 김하수 군수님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축하 케이크 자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 다음 순서로 건배제의가 있으니 모두 잔을 채워놓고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크 커팅해 주실 분 호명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최대교님, 예병주님, 장재근님, 이창상님, 김하수님, 이율기님, 서영배님, 양재곤님, 이만희님, 김효태님, 변태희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케이크를 자르는 것은 재물을 얻는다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이 케이크 커팅식을 통해서 제19대 재경 청도군 향우회가 더욱더 발전을 이룰 수 있도록 마음을 담아 케이크를 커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대교님, 예병주님, 장재근님, 이창상님, 김하수님, 이율기님, 서영배님, 양재곤님, 이만희님, 김효태님, 변태희님이십니다. 커팅하는 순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케이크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립니다.
건배사, 건배사. 바로 건배사. 건배사, 건배사.
자, 다음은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건배제의는 전 한국산업단지 이사장님이신 박봉규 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배고프시죠? 자, 이제 밥 먹읍시다. 밥 먹기 전에 우리 건배로 목을 잠깐 축이시고 식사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이율 회장님 수고하셨고 우리 서영 회장님 기대가 큽니다.
여기 다 우리 청도 사람입니다. 그러나 솔직히 말하면은 저희들은 청도 출신 서울 사람, 청도 출신 인천 사람, 청도 출신 수원 사람이지 진짜 청도 사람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새해에 들어서는 우리 어려운 청도도 더 사랑하고 우리 더 발전하는 의미에서 제가 우리 고향 사랑을 담아서 건배를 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나 하면은 여러분 언니 하고 대답하는 겁니다. 누나, 누가 나의 편인가? 언니, 언제나 네 편이다 하는 것입니다. 언니 하실 적에는 그냥 잔만 들지 말고 옆 사람 쳐다보면서 방글방글 웃으면서 고향 사랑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을 들어주시죠. 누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여러분들 모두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신임 서영배 회장님을 위한 취임 축가 노래가 축가가 있겠습니다. 축가를 해주실 분은 전임 회장님의 파트너이신 최재신 사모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제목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입니다.
1번 마이크 끄겠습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